바하이교는 십구 세기 중반 바하울라로 알려진 미르자 알리 호세인이 페르시아에서 창시한 신흥 종교로 이슬람교의 시아파 신앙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바하울라는 이슬람 개혁 운동으로 스스로를 바브라고 주장한 시이드 알리 모하마드가 창시한 바브교의 추종자였습니다. 그는 바브가 순교한 지 삼 년 후 바브 집단의 지도자임을 자처하며 자신이 바브가 예언한 성스러운 영혼이라고 주장합니다. 바하이 교도는 바하울라가 예수, 마호메트, 석가모니 등의 현신 가운데 가장 최근의 신으로 그의 가르침은 현 시대의 새로운 섭리를 전수한다고 믿습니다. 바브와 바하울라 그리고 바하울라의 맏아들이자 그의 가르침의 완벽한 본보기인 압둘 바하의 세 인물이 남긴 말과 글은 거룩한 경전이며 특히 바하울라가 남긴 백여 편의 이상의 글들은 바하이교의 가장 큰 유산으로 간주됩니다. 교리의 핵심은 종교와 인류의 통일로 위대한 종교의 창시자는 모두 신의 화현이며 인류를 계도하려는 성스러운 계획을 점진적으로 실천한 사람들이라고 믿습니다. 바하이교는 모든 종교가 외형상의 차이에도 불구하고 모두 동일한 진리를 가르친다고 믿으며 바하울라의 특별한 사명은 분열된 종교를 통일하여 전 인류의 종교를 만드는 것입니다. 인류의 단일성을 믿어 인종, 계급, 종교적 편견을 철폐하며 바하울라에 대한 신앙으로 그의 가르침을 받아들인 사람은 누구나 입교할 수 있고 입교의식이나 성례 그리고 성직자 또한 없습니다. 모든 바하이 교도는 매일 기도하고 일 년에 십구 일은 해가 뜰 때부터 질 때까지 아무것도 먹고 마시지 않으며 마약, 술 등 정신에 해를 끼치는 어떠한 물질도 금해야 합니다. 또한 그들은 일부 일처제를 따라야 하며 결혼할 때에는 부모의 동의를 얻어야만 할 수 있습니다. 바하이 교단의 운영은 바하울라가 공포한 원리와 그의 아들인 압둘바하가 심혈을 기울여 발전시킨 제도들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이러한 원리와 제도는 교단의 운영체제를 구성하며 바하이 교도는 이것을 미래의 청사진이라 믿습니다.
각 지역 종교의회원들을 선출하는 지방 단계에서 교단의 운영이 시작되며 선거 과정에서 당파나 파벌, 지명이나 선거운동은 배제됩니다. 국가별로 매년 전국의회에 보낼 대표단을 뽑으며 이 대표단은 그 나라 전체를 관할하는 국가종교의회원들을 선출합니다. 전 세계 각국의 성령의회는 정기적으로 국제회의를 개최하여 세계정의평의회라는 최고 운영단을 선출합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건축가 파리보즈 사바의 설계로 완공된 인도 델리의 바하이 사원은 연꽃사원이라고 불리며 전 세계 바하이 사원 중 가장 유명합니다. 연간 이백오십만 명이 넘는 방문객이 방문하며 일부 힌두교 성일에는 하루에 십만 명이 넘는 방문객이 찾는 명소입니다. 호주의 오페라하우스를 이어놓은 듯한 형태로 사십여 미터의 높이의 사원은 이십칠 개의 꽃잎으로 이루어진 아홉 면의 연꽃 형태를 하며 타지마할의 건축미와 웅장함과 비견되기도 합니다. 내부는 백색 대리석의 의자가 원형극장처럼 설치되어 있으며 본인의 종교에 상관없이 누구나 입장이 가능합니다. 시크교와 불교처럼 힌두교의 많은 불가촉천민이 바하이교로 개종하기도 했지만 이들은 통계에도 잡히지 않아 공식적인 인도의 바하이 교도들은 만 명 내외로 추정됩니다. 인도의 바하이 공동체는 매년 대의원대회에서 선출되는 아홉 명으로 구성된 국가영적회의의 감독을 맡으며 주 및 지방에서 선출된 지역 및 지방위원회에서 임명된 네 명의 Continental Councilor가 인도를 관할합니다. 극소수의 신도들이지만 바하이교는 힌두교, 이슬람교를 비롯한 많은 종교와 인도아 대륙에서 공존하고 있습니다.